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커버곡을 어떻게 연주해서 올리는지 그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 뜨거운 안녕을 제가 커버를 해본다고 칠게요. 그러면 일단 저는 상대음감이기 때문에 처음에 흥얼거리면서 음정을 찾아요. 그냥 노래를 딱 들어요. 따라따라따라따라다다다다 이거네. 그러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오른손을 찾아요. 그러면 이제 코드를 코드를 붙여요. 코드는 뭘까? 이러고 베이스를 들을 때 아, 베이스가 레구나 하고서 맞출 때도 있고, 그냥 멜로디 들으면 멜로디 들으면 뭔 코드일지 대충 감이 오니까 뭐 이렇게 대충 감이 왔어요. 그러면은 이제 이걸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 세 번째 정합니다. 이거를 발라드로 만약에 이렇게 할 건가, 아니면 난 신나게 할 거야, 이렇게 해야겠다 라고 정하고 올립니다. 이 과정이 사실 진짜 얼마 안 걸려요. 제일 오래 걸려요. 그냥 피아노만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어울리는 이미지도 넣고 뭐 가사도 넣고, 그게 제일 사실 오래 걸려요.